어, 이거 또 다 왔어.
오케이. 하나만 더 집자, 하나만.
우리 계속 더러워, 더, 우리 또 더러운 물로 잘 사는데?
어, 나름 잘 살고 있어. 살만한 인생이다 아직.
어, 어, 큰일 났다. 어, 물이 떨어졌어. 지금 파면 안 되는 건가? 어, 안 되는 거군. 어, 잠깐만, 안 돼. 글로 잠깐만. 큰일 날 뻔했다. 용암을 다 잃을 뻔했어.
너 방금 뭐 하려 했냐? 야, 야, 이걸 다 옵시디언으로 만들려는 계획을, 야, 뭐 이쪽으로 만들자고 따로?
용암을 다 잃을 뻔했어.
야, 이거 오른손에다가 블럭을 세워놔. 오른손에다 블럭을 껴두면 되잖아.
아니, 아니, 저, 나 어차피 사업 없는데 뭐.
아, 이렇게 하자고?
안전하겠다. 이제 악몽 꿔서 몬스터 찾으면 바로 밀어버리면 돼.
뭐 넣고 있어 너 여기다? 서, 철?
그냥 아무거나 다 넣고 있어.
아니 아니, 카루 카루 뭔가 넣고 있길래.
얘가 근데 어떻게 내려가냐?
뼈블록 삼십이 개? 뼈블록 반셋 남았네.
반셋 곱하기 구 해봐. 사 점 오 셋이야.
씨, 왜 이렇게 뜨겁지 근데?
그러니까 뜨겁지 은근.
아까 아 이게 없어서 그랬네. 이게 없을까봐 우리 얼어 뒤질라 그러지. 저거 화로 자체의 그 기능 얼마 안 되나봐. <clears throat> 얼마 남았어 이거 뚫리는 거?
이제 그 위로, 위로만 올라가면 이제 땅이야. 이제 물은 끝났어.
확신?
확실해.
그렇네.
맵으로 봤으니까.
싸 이제 위로 쌓을까? 야, 문 문 문 문 문 제작해요 문.
안에 있는 문을 뗄까? 안에 있는 문.
뭐 인벤토리도 깔려있는데 이거?
그런 것도 안 깔아놨을까봐.
안 깔을 수도 있지. 왜 자꾸 뒤로 안 가?
아, 저 화로 너무 뜨거운데 저 캠프파이어?
<laughs> 아니 근데 여기로 나오면 금방 또 추워져.
뜨거워서 죽을 지경이야.
나갔을 때 우리가 목숨을 보존할 수 있냐가 문제인데.
지금 아침이야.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아홉 시, 아홉 시.
너도 일해 그럼.
가장 밝을 때지.
왜 지는 일하고 일 안 하고 구경하고 있지?
하나 문 들고 있잖아.
하... 곡괭이 들어.
나 곡괭이 없어.
왜?
망가졌어.
나무 있잖아.
카루가 지금 열심히 나무 해주고 있잖아. 카루 기다려, 금방 묘목 구해줘 올게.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무슨 지하에서 다 해야 되는 게 무슨 핵전쟁 하고 있냐 우리 지금? 그 모드 그 모드 뭐지? 무슨 지구멸망 모드 그거 하고 있냐 무슨 우리?
멸망 수준이지 뭐 밖에 나가면.
음. 야, 야 지구멸망 모드 근데 최신 버전은 없지 지금.
나 찾아보면 뭐 있으면 있는 거고 없는 건 없는 거.
한번 오랜만에 하고 싶긴 한데 지구멸망 모드도 방송으로.
그냥 그 모드가 뭔지도 몰라.
나 예전에 네 방송하는 거 보긴 했어.
음.
<clears throat> 노잼이었어.
나중에 할래? 멀티로도 있긴 할 텐데.
아니 노잼이었어.
왜?
그냥 지상에 나갈 희망조차 없으니까 하기 싫어.
어. 지금 나갈 희망조차 없지.
물론 지상에 우리가 강해지면 나가라 나갈 수라도 있지.
음. 그때 내가 아마 막 개 깊게 파가지고 정글 뭐 네 개로 해가지고 키웠던 걸 기억하는데. 그거 한창 할 때 내가.
근데 왜 파도 파도 땅이 안 나오냐 여기?
아 뜨겁다 뜨겁다. 아니 덥다 덥다. 아니 춥다 춥다. 아이고.
뭐, 뭐 도대체 도대체 뭐 하나만 해.
뭐, 뭐, 뭐 하나만 해.
지금 뭐 어쩌라는 거야?
나 일단 올라가는 길랑 팔게. 위쪽은 네가 파줘. 어 슬슬 양소리가 들리는데.
어, 땅이다. 흙 났다 흙.
음.
왜 땅을 나가려고 하나.
프리덤.
나 입구는 좀 뚫어둬야 될 거 아니야.
저기 있는 용암으로 빠르게 용암 뭐지? 지옥문이나 만들까?
지옥문? 아 만들 수 있긴 한데 할까?
빠르게
아니 밤 돼가는 건데 지금? 아니 해, 지금 달이 져가는 건가?
여기 한 칸 덮하고 여기다 문을 만들고
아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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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이렇게 하면은 한 칸씩 덮어.
이렇게 하자고?
어 뭐야 밤이네. 선셋이네. 난 땅까지 확보해야겠다.
어 됐어. 추워.
이것으로 언제든 우리 땅에 돌아올 수 있어.
음. 강해져서 돌아오겠다.
아니 원래 마크는 지상에서 야생했던데 뭐 하는 거야 우리는?
별 수 없잖아 근데.
게임 시작 삼 일 만에 땅을 봤다.
다시 지상으로 나왔다.
묘목 하나 구했다.
음, 묘, 나도 묘목 하나 구했어.
가야지. 이번 작은 멀목으로 갔을 것 같습니다.
야, 이 횃불 좀 해야겠는데?
오, 또 자랐어. 슬슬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겠는데?
음. 지옥에서 가스가 넘어온다. 아, 제발. <laughs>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요. 아, 왜 자꾸 그, 그런 소리를 해, 지금.
자, 엔더 스켈레톤 효과가 뭘까?
걔 스폰하면서 걔도 그냥 엔더맨이랑 효과가 비슷하던데?
맞으면은 텔포? 뭐야 여기 뭘 확장하고 계신 거야?
왜?
이건 뭐예요? 오.
사냥터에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말라고.
사냥터?
실은 얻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실은 얻어야지.
텔포 하진 않네.
엔더 진주 주네.
오.
아, 추워.
아, 나 걔 엔더펄 들어간다고 나 설명 봤었다. 이거 그 미니맵에서 용암만 따라가다 보면은 다이아 같은 것도 나오지 않을까?
음.
Y 맞춰서?
그렇게 하겠지?
다이아를 구해?
지금 Y를 맞추는 순간 다이아가 나오겠지.
어.
저거 이제 저거 정글나무 말고 일반 나, 나무로 바꾸시죠? 그 작은 걸로.
나 밀지 좀 마. 왜 날 죽이려고 그래?
어, 높이 여섯 칸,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육만 있으면 되는 나무인데.
정글은 또 이게 로도 또 맞추는 재미.
토토? 토토쟁이세였어요?
어?
당연하지.
수박이다.
허허.
아, 나 배고픔이랑 나 이제 먹을 거 다 꽉 찼어 이제. 이렇게 산 건 처음이야.
아, 너무 좋다.
아, 밀도 자랐어. 어, 좋아 좋아.
나 일단 만든다.
뭐?
지옥문.
진짜 만들게?
이쪽에다 만든다.
만들어서 뭐해? 죽기밖에 더해?
나 만들어는 둬야지.
진짜 가자고?
만들어만 둬야지, 만들어만.
너무 빠른데?
아, 만들어만 둬야지 뭐.
만들어주면 넘어오잖아 애들이.
아니 아니 불은 안 피우고 딱 그 그것만 만들어두게. 구색만. 부, 불을 피우겠네.
언제든지 갈 수 있게?
미쳤, 미쳤다고? 어. 언제든지 우리가 불 피워서 갈 수 있게. 아, 캠프파이어 근처에다가 이거 제작대 하나 놔야겠다.
뜨끈뜨끈하게.
어.
이제 슬슬 저 위에는 문은 아무 의미가 없어졌네.
어, 저거 그냥 말 그대로 초반 러시용. 그냥 초반 앞, 그냥 저거 본진인데 본진이 버려졌어. 지금 앞마당이 더 지금 흥해.
그래, 아랫마당 아니야?
뭐, 앞마당이든 앞마당이든.
어, 이제 막으셨어 이제. 저거 구경도 못하게.
꿈도 꾸지 마라 이거지. 어, 쉣.
옛날 같았으면 저건 다리가 부러졌을 상황이.
음. 그 옛날이.
아, 들어온 게 없네.
<laughs> 뭐 매일 박스, 여기 뭐예요? 매일 박스예요? 매일 함이야? <laughs> 한 번씩 열어보는 거예요?
아, 여기 가끔 실 보내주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아, 맞다. 석탄 캐다 말았다.
이거 화면 빠지면 어떻게 살려주는 거지?
<laughs> 살리자마자 어차피 다시 녹을 거 아니야.
아, 뭐가?
용암.
용암에 빠지면.
아, 그러게. 용암에 빠지면 다 아예 못 사는 거 아닐까?
용암 감시 얼씬가면.
살리다 데미지는 안 받잖아. 그러니까 용암은 진짜 위험한 녀석이야.
좀 더 나중에 밭을 좀 더 늘리긴 해야겠다. 이거 가지고 우리 먹, 어떻게 못해. 먹고 못해.
왜 못해?
용암 만드는 게 문제다.
아, 실 두 개만 달라니깐.
그래, 실 두 개만 얻으면 된다니까.
그 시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나, 만, 어? 나한테 실 두 개만 맡겨봐. 내가 진짜 몇만 배로 돌려줄게. 원래 상자가 부족할 정도로.
야, 슬슬 하자, 필터.
아, 하드코어니까 생각보다 뭐지 피를 안 닿도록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먹을 거 잘 많이 안 먹어도 되는데?
아, 의외로?
의외로 안 다른데? 거기가? 하도 그냥 걸어다니기만 하니까. <laughs> 어, 어, 또 오실 뻔했어. 어.
여기 위에 막아줄까?
막아둘까? 유리로 막아둘까?
막아, 막아도 되지 않냐?
내가 뭐하려고 그랬지? 아, 도끼 만들. 아이. 나무가 슬슬 조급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필터 만들.
또?
음, 가루가 해주겠지. 나무 이 털을 좀 더 많이 만들어둘 것 같아. 옆으로 파가지고. 나무를 구하러 일일이 우리가 나갈 순 없잖아.
어, 왜 바퀴 소리 들려.
아, 저 거미마녀 진짜, 거미마녀 체력이 한 백은 나오는 것 같아.
아.
저거 안 죽어.
왔어요. 도착했어요.
어.
나무 달라고? 아, 가져, 다 가져.
아, 창, 창고에, 창고에 넣지.
이거밖에 없지. 싫어.
나무 이건 나 함부로 wooden plank로 만들면 안 된다?
싫어.
우리 숯도 필요해.
싫어.
뭐가 필요해?
숯.
수치에 필요해 석탄이 한 세트나 있는데.
숯으로 저 필터 만들어.
아, 이거 겁쟁이 같은 걸 왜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사탕 수 어디다
야, 드디어 깨끗한 물병 얻었다. 세 개.
혼자 마시냐?
세 개.
물병이 아니고 그거 어차피 그것도 일회용이잖아. 근데 그거 물 얼마나 많이 들어올까?
어. 그러게. 나 한 개씩, 한 개씩 나눠 가져.
일반 더러운 물은 일 점, 와, 물이다 물.
그리고 니네 거 내가, 나한테 하나씩 줘. 어. 더러운 물 하나씩 줘, 나한테. 물병 개수 일단 맞춰야지.
와,
아야.
물이다 물.
물병, 아, 좋네.
어? 아싸, 메일 들어왔다.
음? 무슨 배?
어? 아, 내가 오래 산, 오래 알고 지낸 친구한테 메일이 들어왔는데.
사냥터야? 아.
아, 설탕 줬어. 아.
도대체 무슨 식으로 만든 거야? 아, 미친, 물 이용해서 만든 거야?
만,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자연이 만들어줬지. <laughs> 난 그걸 이용했을 뿐이고.
개똑똑하네, 진짜. <laughs>
뭐 들어왔어 이번에?
아, 설탕 세 개 줬어요.
뭐 미치 마녀 마녀 들어왔던데 마녀?
아, 이거 쓰라고.
야 맞다, 여기 참나무 뭐 가루야.
어.
나 저거 에스키가 안 먹지?
이제 정글나무 먹고 집어넣으시게. 집어넣을 창고가 있다면 말이지.
그치.
꽉 찼어.
창고가 꽉 차네 이제. 돌 좀 빼요. 돌 좀 다른 창고로 옮기죠. 돌.
창고를 바꿔.
구야 거북이.
야, 동굴 한번 갈래? 크티브 슬슬?
왜?
저거 막아놨어 내가 지금. 저건 개발이 멈췄어.
그래?
저기 살짝 협곡 나가지고.
제발 가지마.
음.
야 잠깐만 박쥐다. 도와줄래?
그거 니 위, 살짝 위에 보고 치면 돼.
나, 나 일단 여기, 여길로 가려고 그러는, 여기 뚫어보려고 하는데.
아, 나 여기다 일단 지옥문부터 만들게.
여기 지금 협곡 나가지고 저기.
음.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아요?
만드는지 알지.
아, 거미 소리인데 거미가 너무 잡고 싶다.
거미의 소리가 어디서 들려요?
근처에서.
저쪽에서.
내가 잡아줄게.
안 보여요 근데.
일 좀 해봐 같이. 야엠병.
나보고 지금 일을 하라고? 나무 캐고 사냥하는 거 말고도 또 뭘 하라고?
크티브.
나 일하고 나는 동굴 파려는데 지금 박쥐 나와서 무서워서 도망쳤잖아. 난 무기가 없다고.
일단 진격하자 얘들아, 이쪽으로.
아니 거미 소리 좀 위쪽에서 들리는 것 같아. 못 잡아요.
거기 다 내가 다 파놨다니까 끝까지.
그렇네.
어차피 언젠가 메일함에 또 들어올.
저거 뚫으면은 그거야, 협곡이야.
침대 하나만 더 만들게.
여기다가 할게 그거.
침대는 왜요?
떨어지기 귀찮아서요.
아,
침대는 왜 떨어지기 귀찮아서 왜 침대라는 거야?
침대 푹신푹신해서 낙댐 안
낙댐 줄여주잖아.
아 진짜?
어, 침대 튀기잖아 이제. 자동 방망이야.
개쩌네.
어!
따놓지. 어?
<laughs>
<laughs> 옮기려는 그 찰나에.
배신당했어. 그날은.
용암 좀 하겠네.
어, 여기다 하면 안 되잖아. 어디다 놓지?
아까 거의 좋았는데요?
지옥 들어갔더니 공, 지옥문 spawn ghast.
여기다 조심하면 참 좋은데?
아니에요. 왜 자꾸 공중에 지옥문 스폰 돼서 ghast가 막 그래요. 나 우리한테 왜
이거
어, 아, 아픈데요 근데?
그래? 아 진짜.
아, 잘하긴 하는, 하는구나.
자라.
사라?
캐리건?
캐리건. 캐리건.
Return carrier reporting.
잠깐 이거 박쥐는 들어오면 안 되는데?
Cost reporting.
으!
어, 박쥐 들어온다.
박쥐는 진짜 진짜 제발. 아,
네, 좀비 와요, 좀비 와요. 메일 하나 더 올 것 같아요, 곧 있으면. 메일 왔어요.
여기 끝판왕이요? 엔더 드래곤이죠? 목인 멍충아. 엔더 드래곤이 끝판왕이지. 생각 좀 하고 물어봐라.
뮤턴트 엔더 드래곤이 아닐까?
있어?
어, 있으면 찾아보면 있겠지. <laughs>
에이.
그 밑에 층에서 보-, 서브딜 좀 넣어봐요. <laughs>
어, 어, 철어졌어.
아니, 잠깐 그 내려오면, 내려오면, 내려오면 저도 때릴 수 있으니까.
근데 제가 아프거든요?
에? 왜 아파요? 아, 아.
휘, 휘, 휘칼이요.
한번 깨끗한 물병, 물 한번 마셔볼까? 나 지금 여섯 칸인가가 된 네 칸 남았거든. 지금 다 네 칸 반?
나도 내 칸, 나도 내 칸 남았네.
네 칸 반에서 두 칸 남은 정도니까 세 칸 반 정도 찼나?
얼마 안 차네. 야, 그냥 더러운 물 마셔라 그냥.
음.
<laughs> 이거 깨끗한 물 왜 마시냐 이거. <laughs>
마시는 의미가 없어졌는데. 야, 용암 한번 갔다 왔더니 개덥네. 좀 뛰니까.
지옥 가면 그럼 더 죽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러게? 따로 그 있지 않을까? 히팅 대신 막 쿨링 그런 게?
그 쿨러를 만들려면 블레이즈 막대가 필요한 거 아니야?
차가운 게? 에이, 쿨러는 아니겠지. 얼음 같은 거 필요하지. 얼음도 어떻게 봐.
쿨러는 따로 프리즈 로드 필요해. 이건 아마 다른 몬스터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극혐.
아, 맞아. 여기 프리즈 어쩌고 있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지옥 들어가면 또 그 일단 frozen 개부터 일단 먼저 조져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야, 나 근데 지금 너무 뜨거운데 여기 피할 데가 없어 이렇게. 우리 집이 과열되고 있어. 아, 됐다.
음.
아, 여기 서 있으면 좀 시원해요.
헌터님 잠깐만 이리 도와주실래요? 여기 박쥐 좀 잡아주실래요?
몇 번, 몇 번 이거 용암, 용암 좀 와, 와리가리 쳤다고 사람 막 팍 뜨거워지게 해주네.
아, 이거 이렇게 들어놓으시
한 대면 되지 않을까요?
어딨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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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어. 어, 또 있어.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이게 뭐야?
어어어어.
어, 도와줘. 잠깐만 일로 좀 help 좀 help 좀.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네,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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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어딨어, 있어, 있어.
저기 저기 지금 쓰러져 계시거든?
아무것도 없잖아, 뭐.
Creeper 떴어. Invisible creeper 터진 것 같은데?
살려.
일단 여기를 막고.
맞고.
어, 여기까지 확장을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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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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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내놔, 내놔.
실키 나와라, 실키.
내가 신하!
내놔.
실, 실. 아, 눈 깔 뿐.
아,
확실히 근데 그 엿, 그 엿 같은 그 V가, V 모드가 빠지니까, 왜?
나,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다운 시켜줘. 야, 큰일 났다. 우리 위에 저거 뚫렸다 지금 동굴. 저기서 막 내려온다 이제.
어.
나 빨리 다운 좀 시켜줘.
내가 보기에 여기다 물 붓고 사냥터로 쓰는 게.
나 다운 좀 시켜줘. 됐어요. 지금 저기도 빨리 개발 들어가야 돼.
막아야지, 일단.
아, 갑자기 creeper가 터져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니야, 뭐
아니, 심지어 전 방패를 막고 있었는데 원킬 났어요.
저, 오히려 제가 안 죽었는데.
<laughs> 제가 막아서 그런가 봐요, 앞에서.
<laughs> 어, 역시 라인하르트.
내 방. <laughs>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어, 역시.
나 안 남았다, 이제 돌 없다.
내가 알아서 막게.
올라가는 김에. 이제 뭐가 있는지 탐사 좀 하고 와야지.
아이고, 먹을 게 없다, 먹을 거. 어. 수박.
수박 좀 많이 있지 않나 우리?
수박 먹고 살아야 되는 인생이라니. 어, 양고기 스테이크, 양고기 스테이크 좀 있네.
하나님 잠시. 어! 가! 메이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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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왜?
메이데이!
왜?
메이데이! 거미 메이데이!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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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내려가야 돼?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어디서 뭘 잡고 하시는 거?
데미지 받는데?
메이데이!
낙댐?
메이데이! 메이데이!
어디 계세요?
아래.
아까 거기 어 신 하나 나왔다.
칠 단 하나. 단 하나?
하나 나왔다.
낙댐 받는데 이거?
하나만 얻으면.
그러니까 낙템 맞는데요?
그거?
차라리 그거 그거 밀 그걸로 하세요.
줄인 거야.
밀 그거.
야, 일밖에 안 달지 않아?
반칸 정도. 뭐 부시로도 하면 줄여져?
그러니까 이게 줄인 거야.
그거 말 그거 아홉 칸짜리. 밀 아홉 칸짜리.
어, 근데 미리 아깝잖아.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나 일단 먹을 것 좀 구해올게. 밖에 나가서.
아니, 안 구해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 집에도 먹을 거 많은데 왜 밖에 나가서 구하는 거야?
낙댐을 줄여주는구나. 네, 딱 팔로 백 채웠죠, 성기님.
근데 사탕, 사탕수수 왜, 시, 왜 심는 거야?
필터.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는 거 깨달았잖아. 이걸로 그냥 <laughs> 밀이나 심어.
어, 깨끗한 물을 마시면 좋은 느낌.
<clears throat>
상쾌한 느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야, 저 징한 새끼. 아직도 저기 허스크 한 마리 있네, 위쪽에.
아직도 있어 걔?
어, 허스크 한 마리 아직도 남아있어. 저 징한 새끼.
저 정도면 스토커인데 스토커?
잠깐만.
아직도 서있네, 저기. 징하다, 진짜. 어, 저기에 서있네.
님 밖에 나왔어요? 밖에 어디로 나갔어요?
우리가 파던 거.
아 그거 나왔어? 뭐예요 거기서?
가서 나무, 나무 좀 캐왔지.
아 그래?
어, 필요하니까 나무는 언제든지. 양고기 딱 하나 구해왔어, 더. 야, 크티브.
왜?
아, 농장을 좀 확장하죠.
그걸 어떻게 확장할 거야?
이쪽으로.
왜 그쪽으로 확장 이쪽으로 확장하면 되지? 여기 동굴 여기 동굴.
어, 저
이쪽으로 확장해놨잖아? 왜 그쪽으로 가?
동굴 쪽으로?
어.
나 확장 작업은 네가 좀 해라. 나 마저 지옥문 작업 좀 할 테니까. 마실 물이 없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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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솔직히 썰시 상태에 삼십 초 걸린다 해도 얼마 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말이야.
어, 그냥 미친듯이 들고 다니면은 또 템창이 모자라겠구나.
너무 일찍 타, 일찍 타긴 하는데 이거 뛰어댕기, 뛰댕기면?
뛰어다니지 마.
안 뛰면 되잖아.
뛰어댕길 수가 없네.
왜 뛰어? 아, 뛰지 말라니까? <laughs>
누구 좋으라고 뛰는 거야?
아, 이제 네 개다.
아하하하.
하하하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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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한 번에 보고 있어요? 한 번 좀 놓으면서 해요. 놓으면서.
뭘 넣으면서 해?
아, 어디다 용암 만들고 있던 거야? 어디다가 용암을.
저 끝에.
어. 여기 끝에? 협곡 쪽으로?
응.
왜 여기다 만들어? 협곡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 저걸 왜 막. <laughs>
기대 딴 데로 만들면 되는 거니까 방향으로.
그럼 여기다 왜 여긴 왜 판 거야? 여기다 놓은 줄 알았는데?
그냥 최대한 우리 집에서 먼 데다 살고 싶어서. 불안해가지고.
허. 협곡인데?
아, 이렇게 파면 되지 협곡은. 저 철이 있긴 한데 괜히 욕심부렸다가 뒤지겠지?
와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와.
아이고. 그래도 지금 벌써 몇 일째냐 우리 이거.
아, 이제 지금은 사 일.
잠깐만, 사 일째.
아.
썩 괜찮은 인생이었어.
아, 저쪽으로 넘어가면 왜 쉽게 넣어준지 알겠다.
겁쟁이라.
저기 biome desert로 나온다.
디저트.
아, 그래?
어.
디젤?
디저트? 디저트는 역시 푸딩이 아닌가.
뭐 일본식 그런 푸딩?
그냥 푸딩? 근데 내가 먹어본 푸딩이라고는 편의점제밖에 없어서.
푸딩이라고 할 수 없네. 수제 푸딩 같은 거 먹어야지.
근데 여긴 왜 막아놓은 거야?
어디?
막을 필요가 없는데? 이쪽?
위에?
응.
위쪽으로도 동굴 있던데?
그러니까 그거 끝이었어, 그 동굴이.
아, 그래?
바로 앞에서 물 흐르는 곳이. 여기도 사냥터로 쓰려고 하고 있었는데.
아, 거의 지금 탐사하고 계세요?
일단 급해서 막아놓고 있지.
여기도 스폰 잘 됐으면 좋겠다.
아, 물이다.
진짜 깨끗한 물이 필요가 없네?
어, 블러드문이다.
어, 블러드입니다.
어?
잘까?
잘까? 블러드문은 못 자는 거 아니야?
아이, 잘 수 있겠지. 한번 자보자. 다들 올라와. 아, 너 밑에서 자면 되겠구나, 가루는.
겁쟁이.
어, 나 리셋 한번 해야겠는데? 나 지금 두근두근거려.
야, 이제 양털 필요 없죠, 님들. 카페트나 만들까?
야, 사치 봐라. 양털 필요 없니.
그러니까 필요가 없죠, 양털. 자자.
나, 나 리셋 좀 할게.
아, 충분하지 않대.
그래? 난 정말 피곤한데? 그냥 이거 그거 아니야? 블러드문을 못 자는 거 아니야?
그런가?
리셋할게.
그냥 블러드문을 못 자란 걸 수도 있어 이거.
그렇겠다.
뭐 안 자지잖아.
왜 이렇게 안 자라?
안 잘라? 이거 이거 일반적으로 안 자랄걸 여기서?
안 자라 왜 이렇게. 뼈가루가 필요해 무조건?
님 같으면 님의 묘목에는 이런 곳에서 자라고 싶겠어요?
잘할 수도 있지.
이런 거라서 자라면 모묘계요?
아이 정말.
자존 자존심이란 게 있지.